네, 안녕하세요. 오늘 9월 3일, 34번째인가요? 35번째인가요? 예, 오늘 라이브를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이제 우리가 살면서 좀, 같이 살기에 좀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쓰레기 배출하는 거, 예, 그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네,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재활용품, 특히 이제 재활용품이, 뭐, 재활용이 저는 이제 많은 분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지구를 우리 후손들한테 빌려서 쓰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지구에 있는 그 물건, 그런 자원들을 무한하게 그냥 막 써버릴 수는 없기 때문에, 예, 뭐 이미 쓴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빌려 쓰는 건데 효율적으로 잘 아끼면서 쓰는 방법이 저는 이제 그 재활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활용은 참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어디든 보면 요게 금색 세모난 마크 요거 보이시나요? 요게 이제 재활용 마크죠. 보통 이런 마크가 있는 거는 재활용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쉬운데 이 표시가 있는 걸 잘 분리해서 배출하면 되는데, 또 있어서 재활용품인 줄 알았는데 재활용품이 아닌 것도 있고, 예, 참 뭐 인생사가 다 그렇지만 알다가도 모를 일이고, 예, 참 쉽다가 쉬운 것 같지만 어려운, 예, 그런 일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한번 물론 일단 이 재활용품 쓰레기 이거를 이제 요일에 맞춰서 잘 내놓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 예, 저희 동네는 1호점이 있는 동네는 월, 수, 금이 이제 쓰레기랑 재활용품 버리는 날이고요. 특히 금요일은 이제 그 투명한 페트병, 예, 이거 버리는 날은 금요일에 해달라고 최근에, 예, 온, 이게 너무 많으니까 그 쓰레기가, 그래서 좀 그때그때 이제 이렇게 변한다. 좀 조금씩 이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세모난 마크 있는 거는 무조건 재활용품인 줄 알았는데, 네, 요걸 한번 보시죠. 예. 네, 그래서 재질별 분리 배출 표시 기본 도안, 이게 이제 그 한국환경공단 홈페이지에 있는 건데, 이렇게 세모나게 이게 막 화살표로 돼서 이 좀 약간 그 회오리 치듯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삼각형이 돼 있는, 이게 이제 이렇게 화살표 따라 돌면은 한 바퀴 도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활용이 된다, 뭐 이런 표시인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네, 요 재질이 그 가운데 이렇게 가운데나 밑에 써져 있고, 예, 이렇게 재활용은 이렇게 늘 예전에는 막 숫자로 막 써져 있고 그랬었는데, 예, 이제 그 표시가 이 재질이 뭘로 되어 있는가 이런 거를 또 써줘서 그게 더 같은 재질끼리 이제 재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세분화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이렇게 세모 된 거 예전엔 요것만 그냥 다 내놓으면 된다고 했었는데, 예, 이제 좀 최근엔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재활용 마크가 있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이론적으로는 재활용이 가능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재활용하기 어려움이 있는, 예, 그런 게 있어서 이제 뭐 대부분 지자체나 이런 뭐 그런 청소 업체들이 다 다르지만 좀 그래도 대부분 비슷하게 이제 하면서 재활용품에 대해서 이제 안내문을 나눠주고 있죠. 그래서 꿈틀하우스 1, 2호점 있는 서대문구의 재활용품 배출 방법인데, 예, 이거 아주 옛날에 온 거예요. 저기 그러니까 문에다 꼽아놨는데, 예, 이거 뭐 이게 비슷한 거는 종이류, 종이는 신문지, 예, 책, 노트, 그리고 우유팩, 종이상자 이런 건데, 이제 우유팩 같은 건 잘 씻어서 말려서 내놔야 되고요. 이제 모아서 이렇게 내놓으면 되죠. 네. 근데 일단 그 재활용이 안 되는 거는 비닐 코팅된 종이, 그리고 사진, 물티슈, 기저귀, 물티슈 이런 것도 좀 뭐 이렇게 그냥 종이랑 비슷하니까 그냥 내놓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건 재활용이 안 되는 거고, 예, 벽지 띈 거는 재활용이 된다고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이 재활용품에는 버리시면 안 되고, 그냥 내놓으면은 고물 주우시는 분들이, 예, 주워 가기는 하시더라고요. 그거 근데 안 주워 가시면, 예, 일반 그 저기 뭐시냐, 그 규격 봉투에다가 넣어서, 네, 잘 버리셔야 되고, 부직포 이것도 재활용이 안 되고, 세절지, 파쇄지, 예, 이렇게 잘라 놓은 거는 또 재활용이 안 되나 봐요. 왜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구청에서 그렇게 붙여놓고 갔으니까, 예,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속류는 뭐 캔류나 고철류, 예, 고철 이런 거는 그냥 뭐 이런 거는 뭐 거의 막 헌터처럼 막 이렇게 찾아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뭐야, 오늘 그 뉴스를 보니까는, 뉴스? 전주에서는 그런 일이 있었더라고요. 그 이제 뭐 쓰레기를 버리는데 여기에 그 원래 이렇게 검사를 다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재활용이 되는 건데, 그리고 여기 일반 쓰레기 버리면 안 되는 건데 버린 거를 검사하는, 예, 그 검사해서 뭐 빠꾸도 막 맞고 그러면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막 쓰레기가 밀리고 막 그래서 전주에는 쌓여 있고 그런 게 아침에 텔레비에서 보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이제 재활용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이거를 잘 분리해서 그 일반 폐기물에 그냥 버려도 되는 거 이런 걸 또 잘 봐서 이렇게 내야지, 거기에 막 음식물 섞어서 내고 막 이러면은, 예, 그럼 그 소각로 이런 것도 망가지고, 예, 뭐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예, 금속 이런 거는 어디에 놓든지 막 그 예전에는 막 빛의 속도로 막 봉지 뜯어서 가져가시고 그랬는데, 최근에도 지난주에도 이제 그 2호점 가서 좀 정리를 하고 70리터 봉지에다가 이제 쓰레기를 버렸는데, 갑자기 주인집 목사님이 지나가시다가 막 문 두드리시면서 오셔가지고 쓰레기를 이렇게 그 열어놓으면 안 된다고, 저는 분명히 다 잠가서 내놨는데, 그래서 보니까는 이거를 뜯어서 막 자기가 필요한 것만 가져가고 그냥 그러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다시 묶어서 이제 그 환경미화원분이 청소를 하긴 하셨는데, 아무튼 금속류나 뭐 이런 것 좀 잘 가져가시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는 따로 빼놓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일단 금속류는 잘, 그 금속이나 모든 쓰레기, 예, 재활용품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예, 요 보면 입구에도 이거 수아가 좋아하는 포도 주스인데 여기 이렇게, 여기 살짝 묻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잘 씻어서 말려서 내놓는 게 또 중요한 것 같고, 그래야 이제 어차피 그쪽에서도 한번 세척을 하긴 하지만 여기서도 이제 가정에서 내놓을 때도 씻어서 내놓는 게 벌레도 덜 생기고, 예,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냄새도 안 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씻어서 내놓으시고, 예. 그래서 컵라면 먹은 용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씻어서 내놓으셔야지 그냥 내놓으면은, 예, 재활용이 어려운 것 같고, 또 냄새도 막 많이 나고, 예, 그러더라고요. 네, 그리고 일단 금속류 있고, 네, 그리고 이제 폐형광등이나 폐전지 이런 거는 좀 멀긴 하지만 주민센터 앞에 설치된 전용 수거함에다가 버려주시고, 네, 백열전과 LED 전구는 종량제 봉투에 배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뭐 페인트나 이런 것들은 통은 그 매립용 마대자루 그런 게 또 팔아요. 그런 데다가 이제 또 버려야 한다고, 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병도 이제 깨끗하게 내용물을 비워서, 네, 버려야 되고요. 그리고 병 마개는 닫지 마시고 마개 따로 버리시고, 예, 그 안에다가 이제 뭐 담배꽁초 넣지 마시고, 예, 뭐 그죠. 뭐 저희 집엔 담배 피시는 분이 없지만 그래도 한번, 예, 드립을 쳐봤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물 잘 비워주시고 한번 씻어서 이렇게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뭐 또 여기 그 다 상표나 이런 거 붙어 있잖아요. 종이로 붙거나 뭐 그 이렇게 비닐로 붙어 있거나 그런 건 다 떼어서 따로 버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깨진 그릇이나 유리 이런 거는 안 되고, 거울도, 예, 재활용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도자기, 화분 이런 것도 재활용품이 아닙니다. 예.
그렇고요. 예, 플라스틱류, 플라스틱도 네, 이제 잘 이렇게 투명한 봉지에다가 모아서 버리시면 되고, 근데 호스나 파이프 이런 것들은 예, PVC로, 그리고 장난감, 게임기 이런 거는 재활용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 등이 이제 묻은 거, 오염된 거 그런 거는 예, 재활용이 안 되고요. 그런 비닐은 재활용이 안 되고, 예, 양파망 그런 거, 예, 그런 것도 예, 재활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재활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스티로폼도 딱 택배 받은 거 딱 깨끗한 그 상태에서 개인정보 떼시고, 예, 그 테이프 딱 떼어서 이렇게 내놓으셔야 재활용이 되지, 뭐 거기에 이제 뭐 막 코팅이 돼 있다거나, 뭔가 막 묻어 있고, 예, 코팅된 컵라면 용기, 그리고 우드락, 그리고 건축용 그 단열재 이런 거는 이제 재활용이 되지 않고, 예, 오염된 거, 예, 스티로폼, 네, 그런 건 또 이제 재활용이 안 된다는 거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 그래서 이제 또 폐가전은 웬만한 거는 이제 작은 거는 여러 개를 모아야 되고, 큰 거 버릴 때 이제 몰아서 주시면 되는데, 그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이게 그 무료로 수거해 가주는 데가 있고요. 예. 그리고 그냥 뭐 신고하고 버리시겠다 그러면 이제 구청에다가 예, 전화하셔서 이제 수수료 내시고 내면 이제 가져가죠, 구청에서. 예. 그래서 뭐 계산기나 벽시계, 전기장판, 가스 오븐 렌지 이런 거는 재활용이 안 된다. 네. 그래서 재활용품 분리배출은 이렇게 해서, 이것도 같은 내용인데, 예, 좀 다른 버전이 와 있어서 이렇게 또, 네, 있고, 예, 요게 먼저 했어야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예, 재활용품인 척하는 쓰레기, 예, 참 재활용품인 척하는 게 많이 있죠. 그래서 요런 거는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버려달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저 알약 포장지, 예, 알약 많이 드시잖아요. 우리 저기 뭐냐, 약 이런 거, 비타민이나 뭐 두통약이나 이런 거 먹고, 예, 이게 다 여기 보면은 그 뭐야, 어떤 거 보면은 이렇게 재활용 마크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재활용품이 아니다. 그냥 요 규격 봉투에다가 버리시면 된다. 예. 그리고 칫솔, 예, 칫솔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재활용품일 것 같지만 재활용품이 아니다. 그리고 보온 보냉팩, 거기에 이제 재활용 마크가 있는 것들이 있긴 하지만, 네, 이게 다 재활용이 되는 건 아니다. 요 바로 밑에 또 나와 있으니까 요건 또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식물이 묻어 있는 그 비닐, 이런 거는 재활용품이 아니다. 그리고 멀티탭, 이것도 다 플라스틱으로 돼서 뭔가 가전제품 이런 게 아닐까 해서 재활용품으로 내놓고 싶지만 이것도 재활용품이 아니다. 네, 그리고 기저귀, 이것도 아니고, 나무젓가락도 아니고, 예, 고무장갑도 아니고, 고무장갑은 당연히 이 PVC 뭐 이런 걸로 돼 있는 것 같고, PVC는 아닌가요? 아무튼 이 고무로 돼 있고 그래서 그럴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또 기름종이, 영수증은 이제 다 종이 쓰레기, 종이로 재활용이 될 것 같아서, 그런데 여기 뭐 이렇게 코팅이 돼 있고 그래서 이게 재활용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영수증은 재활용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스티커 뒤에 붙어 있는 거, 예, 운송장 이런 거, 예, 재활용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코팅된 종이는 예, 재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테이프, 예, 종이 테이프도 그렇고요. 예, 그래서 이제 끈끈하고 이런 거는, 네, 재활용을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요거 이 과일 포장지 요런 거, 이것도, 예, 재활용품일 것 같지만 스티로폼인 것 같지만 이것도 재활용이 안 된다고, 예, 합니다. 예. 아무튼 그냥, 예, 규격 봉투에다가 버리라고, 예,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거주 여건에 맞게 버려주세요. 예. 컵라면 컵밥 용기, 예, 깨끗이 씻은 후에 재질별로 모아서 이제 분리배출이 가능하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 선별이 어려우니까 그냥 종량제 봉투에다가 넣어서 버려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유색 스티로폼, 네, 과일망 이런 거는 이제 깨끗이 씻은 후, 예, 종류별로 모아서 분리배출 된 경우 재활용품이 가능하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선별이 어려워서, 예, 이게 고르는 게 또 이렇게 사람 수작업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젤로 된 아이스팩, 요 그냥 투명한 그냥 순수한 물로 된 거는 이제 물을 뜯어서 버려주고 이제 재활용을 하면 되지만, 젤로 된 거나 요 물로 된 거 같은데도 여기 약간 알갱이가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그 하수가 막히기도 하고 뭐 그런 그 물인 줄 알고 버렸다가 막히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게 잘 읽어 보시면, 예, 버리지 말라고 된 게 있어요. 이제 그런 거는 버리시면 안, 그 물로 그 하수구에 버리시면 안 되고 그냥 뜯어서, 아니 뜯어서가 아니라 그냥 그 규격 봉투에서 넣어 버리시는 게, 예, 낫고요. 아니면은 아이스팩 수거함, 예, 주민센터나 주민자치회관, 그리고 문화체육회관, 자연사박물관, 예, 이런데 설치를 해놨다고 하는데요. 거기까지 가기가 어려울 수는 있겠으나, 예, 그래도 자연을 생각하신다면, 예, 2호점은 한 300m 걸으면 남가좌 이동 주민센터인가요? 예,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것 같고요. 네. 여기 3호점이 이제 은평구죠. 네, 은평구 재활용품 배출 방법인데, 예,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배출 방법을 잘 지켜주시고, 여기 응암동은, 응암 1, 2, 3동은, 예, 월수금에 잘 버려주시면 되고, 예, 생활 폐기물 무단 투기는 20만원, 예, 규격봉투 미사용, 그리고 재활용품 음식물 쓰레기 혼합 배출 했을 때는 이제 10만원, 지정된 요일과 시간 미준수 했을 때는 10만원, 예, 그리고 지정 장소 외 배출 10만원입니다. 그래서 보통 쓰레기는 이제 내 집 앞에 버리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꼭 말을 잘 안 듣긴 하죠. 예, 그냥 남들이 버리는데 나도 버리고 싶고, 그러니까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어떤 집 앞에는 쓰레기가 거의 사시사철 쌓여 있고, 치우긴 치우는데 그래도 맨날 쌓여 있고, 그래서, 네. 얼마 전엔 저도 이제 2호점에서 오해를 받은 적이 있긴 한데, 네, 아무튼 그래서 네, 잘 내 집 앞에 잘 버리시면, 예, 그 환경미화원 분들이 수거해 주시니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의 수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예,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같이 오래 잘 살기 위해서는 그 쓰레기는 잘 분리해서 제때 잘 배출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뭐 누가 당번이 있거나 뭐 그런데 안 버려서 이제 집에서 냄새가 생기고 벌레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어려움이 생기겠죠. 네. 그래서 네. 아무튼 음식물 쓰레기도 잘 처리를 하고 재활용품도 잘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제때제때 잘 버려주고 이런 게 잘 돼야 쾌적한 주거 환경이 유지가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뭐 모두가 같이, 예, 지금은 이제 아직 뭐 출가를 안 하신 분도 있겠지만 출가해서도 그렇고 이제 같이 살면서 이거를 잘 못하면은 뭐 소방맞기 딱 좋거든요. 그래서 예, 저는 다행히도 잘 참아줘서 아직까지 잘 견디고 있는데요. 예, 모두 다 힘내시고, 네. <laughs> 네, 한 주 또 코로나가 계속 오락가락하죠. 그래서 특히 뭐 서대문구에는 자꾸 이렇게 뭐 체육시설이나 얼마 전에 요 옆에 오성, 실명을 거론하면 안 되죠. 목욕탕에도 그 집단 감염이 생긴 것 같은데, 아무튼 어디서나 언제나 잘 피해 다니시고 건강하시고 조심하셔서, 네, 조만간에 2호점도 이제 그 꿈틀 허브도 조금 정리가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코로나가 괜찮아지면, 예, 이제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으로도 모임을 가질 수 있는, 예, 그런 날이 조만간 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몸 조심하시고 모두 건강하시면서, 네, 아무튼 다음 주에도 또 오늘 좋은 주제였는지 모르겠지만, 네, 다음 주에도 좋은 주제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밤이 늦었으니 이만 정수기 인사드리겠습니다.